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휴 잘 지내셨나요? 오늘부터 한 주 또 시작인데요. 날씨도 좋으니까 좀 시원하고 좀 우아한 그런 옷을 한번 입어볼까 하는데요. 오늘도 원피스 입을 건데요. 한번 골라볼게요. 오늘은 이 원피스 입을 건데요. 이것도 오래됐거든요. 오래됐는데 약간 바탕색이 아이보리색이에요. 은은한 아이보리색 바탕이에요. 핑크색 큰 장미가 이렇게 그려있는 거거든요. 이 장미 색깔, 나뭇잎 색깔은 베이지 색깔로 해가지고요. 이 베이지 색깔로 해가지고요. 요 연한 아이보리색하고 매치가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이렇게 프린팅된 건데요. 이것도 오래됐거든요. 그냥 무난한 원피스죠. 이거는 옛날에 이것도 막스마라에서 산 건데, 스포츠 막스, 그러니까 막스마라에서 약간 서브 브랜드요. 그 약간 좀 나이층 낮은 브랜드 스포츠 막스에서 산 건데요. 근데 굉장히 이거 우아하게 잘 입고 있어요. 이게 오래됐는데 가끔 1년에 한 번씩 꺼내서 입거든요. 입으면 굉장히 어디 모임에 가고 그럴 때 입으면 굉장히 우아하거든요. 일단 한번 입고 와볼게요. 네, 입어봤는데요. 한 바퀴 돌게요. 입으니까 좀 더 우아해 보이죠? 이게 어디 약간 결혼식장이나 어디 모임에 갈 때 입어야 되는 옷 같지 않아요? 항상 이걸 그때도 이거 좀 가격을 좀 주고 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항상 입을 때마다 좀 기분이 좋아지는 옷이 있거든요. 그런 옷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저번에 산 가방인데요. 여기 장미 색깔하고 이거하고 좀 어울릴 것 같아요. 신발은요? 아무래도 여기에 꽃이 크게 프린팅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시선이 가니까 신발은 이렇게 무난하게 누드톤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플랫 슈즈 신을게요.
신발을 이렇게 신어봤는데요. 신발 보이시나요? 위에 원피스가 너무 점잖해 보이니까 이 편안한 플랫 슈즈로 같이 믹스해서 분위기를 좀 부드럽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입지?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것 같은데요. 예. 그러면 오늘은 뭐 입지? 오늘 끝내고요. 내일은 시원하게 캐주얼하게 한번 입어볼게요. 그럼 내일 봐요. 안녕.